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fx 플러스 gx는 k, 이 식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k는 상수값입니다. 자, 여기 y는 fx의 그래프가 아래의 그림과 같이 여기 지금 노란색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Y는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fx 플러스 gx는 k, 이때 k는 양의 실수라고 합시다. 편의상 음의 실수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식을 만족시키는 y equal gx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이런 게 문제인데요. 선생님이 여기 그래프를 이미 그려놓았는데 하나씩 설명해 가면서 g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y는 fx라는 그래프가 그려져 있습니다. y는 fx라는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fx 플러스 gx는 k를 만족시킨답니다. 자, 여기 fx 플러스 gx가 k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gx잖아요. 그래서 fx를 이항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gx는 마이너스 fx 플러스 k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gx는 마이너스 fx 플러스 k인데 일단 이건 무슨 식이에요? gx가 마이너스 fx면 fx 그래프를 무슨 축 대칭 이동시킨 것이다? 그렇죠. x축 대칭 이동시킨 겁니다. gx는 fx를 x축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y equal fx라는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것을 x축으로 대칭 이동시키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이 노란색 점선입니다. Y는 마이너스 fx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gx는 마이너스 fx 플러스 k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마이너스 fx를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잖아요. 여기 지금 y는 마이너스 fx 그래프가 있는데 이것을 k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이겁니다. 즉 여기 나와 있는 y는 마이너스 fx 플러스 k, 이것이 바로 무슨 그래프입니까? gx 그래프죠. gx 그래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결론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여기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그래프를 하나 그려놓았죠. 직선을 하나 그려놓았는데 이 직선이 y는 2분의 k라는 직선입니다. y는 2분의 k.
즉 무슨 말이냐? y equal fx와 y equal gx 그래프는 이 식을 만족시키는 fx와 gx는 y는 2분의 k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입니다. 이 두 그래프가 그렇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식입니다. 직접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따져가면서 그래프를 그려봐도 확인이 되겠죠. 자, 그런데 더 정확하게 이제 y는 2분의 k에 대해서 대칭인 것을 어떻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느냐? 이 식을 다시 한번 적어 볼게요. Fx 플러스 gx는 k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변을 2로 나누면 이렇게 되잖아요. 양변을 2로 나누면, 즉 무슨 말이냐? 이 fx라는 함수 값과 gx라는 함수 값이 있는데 더하고 2로 나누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중점을 구할 때 그렇게 했잖아요. 중점을 구할 때. 즉 중점을 구할 때 fx와 gx라는 함수 값이 있는데요. 임의의 x라는 값에 대해서 fx와 gx라는 함수 값이 있는데 이 두 값의 중점의 값이 얼마야? 2분의 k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2분의 k 대칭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요, fx 플러스 gx는 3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fx와 gx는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일까요? 2로 나누면, 여기를 2로 나누면 y는 2분의 3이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두 함수입니다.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 놓았는데요. 다소 간단합니다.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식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Fx가 x제곱일 때 fx 플러스 gx는 4를 만족하는 함수 gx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직접 구해봐도 되죠. x제곱을 대입하고 x제곱을 이항시키면 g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라는 2차 함수입니다. 이거 직접 그릴 수 있잖아요. 꼭지점 좌표가 0,4니까 여기 0,4고 위로 볼록이죠. 이렇게 그리면 돼요. 노란색 이 그래프잖아요. 노란색 이 그래프인데 아까처럼 하나씩 따져가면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여기 fx가 x제곱이었으니까 여기 대입하면 이런 식이 되잖아요. 자, 이런 식에서 이렇게 해서 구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아까 우리가 했던 대로 구하면요. 자, fx 플러스 gx는 4였는데요. Fx를 이항하면 gx는 마이너스 fx 플러스 4가 되잖아요. 자, 여기 지금 이것부터 해볼까요? Gx는 마이너스 fx. 이게 무슨 말이에요? Fx를 x축 대칭이동시킨 그래프라고 그랬죠? Fx가 이 식이에요. 이 그래프인데 이걸 x축 대칭이동시키면 이렇게 되겠죠?
gx는 뭐예요? 그것을 y축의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시킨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아까 우리 직접 이 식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본 거잖아요. 노란색 그래프. 이렇게 구해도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이걸 양변을 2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2분의 4니까 2가 나오잖아요. 즉 fx와 gx는 y equal 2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그려놨죠? Y equal 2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입니다. 즉 이제 결론을 이야기하면 fx 플러스 gx는 k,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다? 여러분들은 바로 무엇을 캐치해내면 되냐면 fx와 gx가 어떻다? Y equal 2분의 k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고 문제를 풀어나가면 되겠습니다.